네, 저희한테 들어오는 질문 중에 어, 이런 유형들이 있어요. 제가 한 일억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억에 맞춰서 집을 짓고 싶어요. 솔직히 마음은 알아요. 나도 정말 전원주택 생활하고 싶은데 가진 예산은 없어. 그렇다면은 이 내가 가진 예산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솔직히 한 십 년 전에는 가능한 방법이 있었어요. 왜냐면은 건축법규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단열법 내 이런 것들을 약간 좀 피해가면은 저가 자재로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현재는 이런 방법은 없습니다. 이미 건축법으로 내진 기준, 골조에 대한 기준 잡혀져 있고요. 단열 기준 잡혀 있고요. 창호에 대한 단열 기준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소방에 대한 부분도 다 잡혀 있습니다. 이 기준 이상으로 무조건 지으셔야 됩니다. 주택이라 하더라도요. 아무리 작은 집이라고 하더라도 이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금액을 정해놓는데 그 금액 이상이 되어야지만이 이 정도의 수준과 이 정도의 건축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여러분들이 시장가보다 현저히 낮은 금액을 예산 잡으셨다면 그 금액에 맞춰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은 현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말 뭐 말도 안 되게 허가는 이렇게 받아놓고 자재를 속여서 다르게 하는 방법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에프엠대로 짓고 내가 설계한 대로 집을 지었고 허가 받은 대로 집을 지어야 된다는 상황이라고 하면요, 시장가보다 적은 금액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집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다시 예산을 잡으셔야 돼요. 아쉬운 말씀이긴 하지만은 이게 현실이에요. 현재 목조주택 같은 경우에는 평당 칠백에서 팔백 정도가 네, 일반적인 시장가가 돼버렸죠. 순수 건축비이고 완공되는 건축 기준이고, 콘크리트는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옛날에 뭐 평당 육백, 칠백 그거 없어요. 그리고 시대가 아예 없어요. 보통 골조 단가가 평당 팔백 정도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인테리어가 평당 삼백 정도 돼요. 그래서 합치게 되면 콘크리트는 평당 천백 정도, 이걸로 끝나지도 않고 좀 잘 짓는 주택들은 평당 천이백이 이미 넘어가고 있어요. 일반적이에요. 뭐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하셔도 이 정도 금액은 예산 잡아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부대적으로 설계비나 행정비용도 잡아놓으셔야 되고요. 이거를 근데 무시하고 오 년 전, 십 년 전 가격으로 내가 계속 예산을 백날 잡으셔봤자 집 못 짓습니다. 이거 아무리 많은 회사한테 이메일을 돌리시고 문의를 주시고 하셔도요, 시간 낭비예요. 정말 죄송하지만은 안 되는 걸 되게 할 수는 없고 건축법을 어기면서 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낮은 금액으로 맞춰서 지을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저희가 말씀드린 이 시장 기준 단가 이상은 예산을 잡으시고 막 이게 안 된다 라고 하시면요, 좀 예산을 더 모으시는 게 맞아요. 무리하게 진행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꼭 이러다가 어? 갑자기 누군가가 나타나요. 와, 내가 뭐 카페 같은 데 막 뒤져보니까 누군가가 내 예산에 맞춰 집을 지어줄 수 있대. 누굴까요? 사기꾼이죠. 사기꾼. 왜냐면은 시장가가 정해져 있는데 그것보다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집을 지어줄 수 있다. 나는 그냥 봉사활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 마진 없어도 돼. 원가에 지어줄게. 왜요? 왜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요, 이 사업이라는 거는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게 사업입니다. 봉사활동 할 것 같았으면은 복지회사를 차려줘야죠. 건설회사는 사업이에요. 세금 내야 되고 법인세 내야 되고 인건비 내야 되고 관리비 내야 되고 많아요. 공짜로 지으면 안 돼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기당하지 말라고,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라고. 왜냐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니까 알아요. 아, 이 사람이 약간 좀 이상해, 이 사람 사기꾼 같아 라고 하는데 절박한 심정에 가게 되면은 이 사람을 자꾸 믿으려고 해요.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꼭 저한테 사고 터져서 이메일이나 연락 주지 마시고 원칙대로 가시길, 그리고 예산이 좀 부족하시다면은 더 모아서 하시길, 그리고 원칙대로 항상 가시길. 아셨죠? 이것이 정답의 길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습니다.